네, 관심종목 영상 속에 로봇주도 한번 언급을 드린다는 게 로봇주를 빼먹고 얘기해가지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엔젤로보틱스입니다. 어, 지금 사만 칠천오백 원 정도 자리, 그 최저가 구간이 사만 사천 원대 구간이죠. 지금 많이 밀려있는 상태고요. 아, 분차트로 봤을 때 아직 이제 뭐 상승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반등은 한번 강하게 올려쳤죠. 이제 올려쳤고 한번 이제 눌렸을 때가 이제 이 자리가 이제 최저점이 나왔죠. 눌림의 최저점이 나왔고 그 자리에서 계속적으로 이평선을 하락하는 기울기를 만들면서 하루 이틀 삼 일째 지금 깔리고 있습니다. 내일도 이 구간에서 이제 지지가 되는 부분이라면 이제 반전 부분들 한번 체크를 해볼 수 있는 포인트가 될 것 같다. 어, 아직까지는 방향성이라는 어떤 거래량이나 수급도 나오지 않았지만 일단은 계속적으로 걸리, 걸리고 있는 이 십일선이라는 자리와 일단 옆으로 기고 있는 오일선 자리에 오늘 오일선 저항을 맞고 지금 살짝 밀렸잖아요. 근데 거래량이 터지면서 좀 많이 밀린 건 아니기 때문에 갭을 들거나 혹은 이 현재 빠지고 있는 자리를 넘어서는 형태의 봉이 나온다면 어찌됐든 어느 정도 반전이 나올 수 있는 시그널로 볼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체크를 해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삼익 티에이치케이는 <clears throat> 제가 이건 백이십일선 관심주로 말씀을 드렸었는데, 아, 이 구간에서 지금 쌍바닥 나오면서 반등이 또 어느 정도 나왔습니다. 가장 그래도 제일 탄력적이고 강한 종목이긴 한데 한번 이제 단기적으로 이제 추세선 구간에서 어떤 식으로 될지, 어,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산 로보틱스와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제 그리고 이랜시스, 어, 최근에 이제 이랜시스가 제일 강했었죠. 이랜시스가 강했었는데 지금 육천 원대 구간, 이 직전에 나왔던 이제 저가권 구간, 그리고 갭이 나온 상태에서 나왔던 이 자리들, 이 중요한 자리들 육천 원대 초반 자리가 지금 쌍바닥을 만들면서 지지를 보여주고 있죠. 아래 이동평균선은 어찌됐든 하나 좀 따라 올라와서 지금 지지가 사 일 동안 일단 되고 있어요. 내일 뭐 거래량이 붙는다면 어쨌든 양봉 하나 또 뜰 수 있는 상황이 되니까 이랜시스도 이제 같이 로봇주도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되겠다. 그리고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 그리고 이제 두산 로보틱스. 두산 로보틱스 같은 경우도 보시면, 아, 이거 얼마나 부러운 종목이었어요. 십일월, 십이월 달에 굉장히 부러운 종목이죠. 지금 가격대로 본다면 이제 삼만 원대에서 십이만 원대까지 삼백 퍼센트가 지금 올라간 종목이에요. 삼백 퍼센트 올라갔다가 반토막을 냈죠. 반토막을 내고 그 반토막 자리에 지금 지지가 지금 받고 있는 상황이다. 지지를 받고 있으면서 계속적으로 오일선이 깔려있는 상태에서 한번 돌파 시도했다가 다시 또 밀렸고요. 저가를 살짝 낮추기는 했지만 지금 현재 지지가 되면서 오 일 동안 옆으로 기고 있죠. 지수 이때 계속 좀 빠지는 자리였습니다만 어찌됐든 가격대가 버텨내주면서 오늘 이평선 오일선을 지지받고 거래량 살짝 남아서 양, 양봉 단봉이 나왔어요. 그러면 이 십일선을 일단 극복을 해줬기 때문에 이 극복을 해주는 게 유지가 되는지, 유지가 된다면 적어도 이 구간이나 어떤 갭자리 있는 부분들까지도 반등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니까 한번 이제 챙겨 먹을지, 어, 살펴봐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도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사실 이 상승 백이십일선 구간에 아직 깨지지도 않았어요. 어마어마하게 그래도 강한 종목이라는 거죠. 시장에 대비해서. 어, 여기 구간에서 백 퍼센트 정도 급등이 나왔다가 그 구간을 이제 수렴하는 형태로 지금, 어, 저가는 높여주면서 고가가 이십만 원에 잡혀있는 상태가 유지가 되고 있죠. 백이십일선 구간에서 지금 일단은 며칠 동안 계속 단봉으로 이 하락 구간에서 오 퍼센트 정도 하락한 이 부분을 지금 회복해 가지고 메꿔내고 있죠. 어, 이 구간에 깨졌던, 갭으로 깨졌던 자리를 어쨌든 지금 메꿔 가지고 회복하는 구간이니까 지금 이동평균선은 어쨌든 추세선이라든지 백이십일선 이 자리는 크게, 어, 방향성, 이동평균선의 방향성은 의미가 없다고 보여지고요. 이 구간에서 역시 두산 로보틱스와 마찬가지로 단기적으로 회복한 십일선을 유지가 되면서 십칠만 원대가, 어, 유지가 되는 부분에서 수급이 나오는가, 이 부분 이제 며칠 동안 계속 이 자리에서 좀 지켜내고 있으니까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하한가까지 가고 급락에 떨어지고 나서 이게 오만 원대에서 반등 한번 제대로 못하고 계속적으로 약하게 움직였죠. 그런데 역시 지금 최근에 이만 천 원대에서 이만 원대 구간, 이만 오백 원에서 이만 천 원이죠. 그러니까 약 한 오 퍼센트 정도 구간에서 지금 힘을 모으고 있다. 어, 오늘도 이십일선이 윗꼬리는 달았지만 이건 뭐 개판하면 일단은 이십일선 위로 올려줄 수 있고 아랫꼬리에 양봉이 뜨는 그림이 나온다면, 어, 한번, 어, 노려볼 수 있는 구간이 될 것이고, 만약에 계속적으로 이십일선 저항을 맞으면서 밑으로 이제 빠지는 형태, 이십, 백이십 선을 깨는 형태가 나온다면 일단은 또 다리, 자리, 아, 자리를 다시 잡을 때까지 좀 기다려 봐야 되는, 아, 그런 현상이 되겠죠. 일단은 이제 관종 부분들에서 봤을 때 로봇주를, 어, 보는 부분에 대해서는 음, 최근 며칠 동안 수렴을 하고 있고, 지금 어쨌든 주가 조정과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 조정은 두 가지가 나타나요. 어, 주가가 어떤 상승을 보이게 되면 상승이라는 주가가 어떤 방향성이 나오게 되면 조정이라는 건 필수적으로 보이는데, 이 조정이라고 하는 건 이제 소위 말하는 기간 조정, 어, 고가놀이 패턴 같은 경우도 올려쳤다가 이제 옆으로 기는 형태가 되잖아요. 이런 부분들은 이제 기간적으로 가격대가 빠지지 않는 상태에서 옆으로 기는 형태로 쫓아오는, 이제 상승하는 이동평균선을 기다리는 형태 기간 조정이 있고, 그 다음에 올라왔다가 가격적으로 봤을 때 이 구간에서 가격이 밀리면서 이평선에 닿는 부분까지 나오는 가격 조정이 있어요. 근데 로봇주도 지금 최근에 에이아이 쪽 좀 돌고 있잖아요. 그래서 로봇주들도 지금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이 두 개 다 어, 받은 상태에서 중요한 이동평균선이나 중요한 가격이나 어, 최근 움직임이 어쨌든 수렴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방향성이 좀 위로 튄다면 우리가 좀 만만하게 접근해 볼 수 있는 섹터기도 하죠. 많이 또 친한 종목들이잖아요, 이런 종목들이. 그래서 로봇주도 함께 앞으로 또 어, 다음 주까지 좀 살펴보면 어떨까 싶어요. 여기까지 오늘 관심 종목 영상 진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